유하, 안녕하세요. 패치 읽어준 남자의 시나몬입니다. 9.45 업데이트가 올라와서 같이 보도록 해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행정부입니다. 9.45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2021년 4월 21일부터 오전 10시, 오후 3시까지 하고요. 약 5시간 동안 진행을 하는데 봅시다. 1. 이벤트. 출석체크 이벤트랍니다. 이벤트 서버에 단풍마을에 가면 켈비몬선이 있고요. 켈비몬선에게 말을 걸면 되는데 목록이 보이지 않죠? 자, 갖고 왔으니까 한번 봐봅시다. 1일차, 2일차, 3일차. 1일차는 그닥 필요가 없고요. 2일차부터 쭉 받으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주 토요일 24일이 이제 뉴비분들에게 중요하죠. 투명 세트 상자를 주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또 8일, 5월 8일에 또 투명 세트 상자를 주네요. 그리고, 이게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별로 안 좋아요. 출석체크 이벤트가. 여지껏 했던 것들 중에서 제일 별로 같아요, 제 생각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다다음 주 토요일에 받으시면 된다. 최고사항은 일단 이거 두 개만, 그리고 마지막 날 이 끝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게임 내 변경사항. 디지몬 중복 불가 던전 입장 시에 리더 변경, 디지몬을 변경하여 파티원의 지분이 중복되는 경우에도 모든 파티원이 강제로 던전에서 추방됩니다. 와, 적립코인 재사용 변경. 드디어 10초에서 2초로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테이머용 장비 착용 레벨이 골드 테이머에서 풋내기 테이머로 변경이 되고요. 아이템의 이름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간편도 이제 어이가 아이로 바꾸고, 어그북치 X가 뒤에 기간이 붙죠. 날렵한 다리 X도 뒤에 기간이 붙네요.
일부 아이템의 이제 설명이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백업 프로그램, VIP 공격, VIP 전투발, 그리고 에브리터, 디지몬을 추도, 수수께끼 던전 문제 삭제. 수수께끼 던전에 등장하는 다음 문제가 아이템 중첩 개수가 변경하여 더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판단하여 이렇게 삭제했다고 합니다. 삭제 문제는 아이템 수량 중 99개 중첩이 불가능한 것, 요걸 삭제했다고 합니다. 스피릿 중복 착용 불가. 종류가 같은 스피릿 아이템이 중복 착용이 불가능하도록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완전한 어둠의 스피릿 B가 완전한 어둠의 스피릿 B와 중복 착용이 가능했던 게 불가능하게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오류 수정, 미미 엄마를 통해 강화를 할 시에 발생됐던 오류가 수정이 되고요. 코로나 700%, 그리고 이벤트 파트너모는 V몬이네요. 이번에 가장 중요한 게 출석 체크 이벤트인데, 아니 이런 건 좀 똑바로 해야 되지 않나? 공개 카페 가입도 오래 걸리고 뉴비들은 그럼 이걸 확실히 확인할 수가 없을 텐데, 이건 이런 게 조금 디알 운영에서 조금 아쉽게 보이네요. 가입해 있는 사람들이야 볼 수 있지. 근데 뉴비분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이건 좀 그렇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봅시다. 보통 이런 거는 광속오라, 어그부츠, 그리고 날렵한 날도 중요하겠죠. 투명 세트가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사실상 투명 세트랑 이 피치몬 먹인데, 피치몬인데 너무 없죠? 피치몬을 이쯤에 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그래도 뉴비분들은 이때하고 이때 받으셔서 돈을 좀 버실 수가 있으니까 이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뉴비분들은 이번 주 토요일하고 다다음 주 토요일은 꼭 받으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